Perseverance. 큰 개념부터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인내라는 얘기인데요. 사전을 한번 찾아본다. 사전적 의미를 한번 먼저 되새기고 접근을 해보는 방법. 테크놀로지. 예, 연장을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스토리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배운 거에 대해서 혹은 만약에 오늘 좀 힘들었던 거에 대해서 give up하지 말라. You have set a goal in life. Same thing. Uh, you're gonna confront with a lot of obstacles. You've been working so hard to pass quarter. 자, 세상의 모든 사범님들, 관장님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사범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 그 슬기로운 사범생활 실전 대화법 그 부분을 보고 워싱턴에 사시는 남사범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질문 내용 잠시 읽어드릴게요. Teenager 리더십 그 수업 때 완전 주니어도 아니고 어른도 아닌 아직 자아가 형성이 되어가는 청소년들에게는 정확하게 뜻으로 접근하고 예를 들어주는 설명 너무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respect를 가지고 말씀해 주셨는데 태권도 덕목 중에 perseverance, focus, confidence, cooperation, and goal setting과 같은 중요한 덕목들을 사범님이 어떻게 전달하는지 이 영상처럼 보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좋은 영상, 교육적인 영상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생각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몇 가지 팁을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잘 보시면 건질 수 있는 아이디어가 몇 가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신 영상에서는 그 respect를 얘기를 하고 있지만 respect 같은 경우는 흰띠, 흰띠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perseverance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blue belt, 뭐 red belt, 그 black belt 가까워지는 애들, 좀 지치는 애들, 그런 친구들한테 동기부여를 시켜주기 위해서 우리가 perseverance라는 컨셉을 많이 고민을 하고 어떻게 전달을 해줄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죠. 일단 하나씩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지요. 도장마다요, 클래스와 분위기가 조금씩 틀리니까 제가 드리는 팁이 모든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각색을 하시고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연구를 하셔가지고 도장 상황 그리고 어, 사범님들께서 이렇게 가르치는 그 philosophy가 있잖아요. 거기에 맞추셔서 이렇게 적절하게 어, modify 해주시면은 잘 쓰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erseverance. 큰 개념부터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인내라는 얘기인데요. Perseverance를 얘기를 하실 때 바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드리는 팁 첫 번째, 사전을 한번 찾아본다. 사전적 의미를 한번 먼저 되새기고 접근을 해보는 방법 추천을 해드립니다. 사전적 의미는요, 인내라는 의미와 끈기, 그리고 견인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영한 사전을 봤을 때는 그렇다는 얘기고요. 인내라는 의미, 뭐 patient, endurance, perseverance, forbearance, bearing, sufferance 뭐 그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끈기, 뭐 guts, 견인하다, traction, attraction, drag, perseverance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대충 이제 감이 왔잖아요. 그러면 영영사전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영사전을 찾아보시면요. Perseverance 딱 definition 딱 치시면은요. 영영사전에서는 뭐라고 나오느냐? Persistence in doing something despite difficulty or delay in achieving success. 이렇게 나와요. 어려움이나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성공하려는 끈질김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이렇게 우리가 태권도장에서는 definition of perseverance 이래가지고 keep going until you succeed even though it's difficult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이렇게 많이 definition을 주잖아요. 영영사전 한번 보시고 제가 또 하나 딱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는 방법은 구글을 이렇게 이용을 하시는 겁니다. 테크놀로지, 예, 연장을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Perseverance quote라고 이렇게 딱 치시면요. 대단한 말들이 막 나와요. 여기서 그냥 한두 개만 이렇게 노트를 해가지고요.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다섯 번 클래스가 만약에 Monday, Tuesday 한 번씩 있다면은 열 번을 똑같은 말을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만큼 그러면 이제 입에 배요. 그럼 언제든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어, 온라인 클래스, 오프라인 클래스 둘 다 적용이 되는 거니까 준비만 하셔서 그때그때 맞게 말씀을 하시게 되면 영어 공부하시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전달력도 많이 향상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완전히 이제 정의를 알았잖아요. 그럼 두 번째 팁. 스토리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뭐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편찮으신데 약을 구하러 가. 그런데 산을 넘어가야 돼. 산을 꼭 넘어가야지만 약을 구해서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약을 주, 전해줄 수 있는데 이게 참 상당히 좀 한국적인 그런 그 스토리죠. 아, 근데 이 산을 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어. 이렇게 넘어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돌아서 가는 방법이 있고, 터널을 파서 가는 방법이 있어. 여기서 지금 우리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자, 가서 약을 가져오든 보석을 가져오든 뭐를 가져오든 가지고 오는 거는 goal이야. Goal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수고로움을 함께 동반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게 perseverance. 여기서 그만두면 그건 못 가져오는 거야. 끝나기 전 딱 오 분 정도 앉혀놓고 오늘 배운 거에 대해서 혹은 만약에 오늘 좀 힘들었던 거에 대해서 give up 하지 말라. 그런 의미로다가 이 perseverance를 얘기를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제가 남사범님께서 물어보신 게 저는 이제 어떻게 전달을 하는가에 대해서 오랜만에 영어를 하니까 좀 버벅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일단 먼저 학생들을 앉혀놓고 이렇게 bell testing이 끝났다는 얘기를 해주고 How's everybody doing? Okay, great, great, great. Okay, you did an awesome job. Let me ask you a question. Who wants to become black belt? 그러면 이제 애들이 막 난리가 나죠, 이제. I wanna become black belt, me sir, me sir. 막 이게 exciting 해갖고 있잖아요. 지금 뭐 제가 말씀드리는 그 belt testing 같은 개념은 color belt testing. 우리 뭐 페이스북 같은 데 보니까 십이월 달에 많이들 하셨어요. 그러니까 fourth quarter는 아마 보통 이 십이월 초에 다 끝나죠. 뭐 me sir, me sir 그럴 거 아니야. 그러면 잘 봐, 얘들아. 응?
So, you have set a goal to become a black belt, and you have determined to accomplish it, right? That's why you're here. So in order for you to accomplish those goals, you must pass this belt testing, whether you're yellow belt, orange belt, green belt, blue belt, or red belt, it doesn't matter. You have to accomplish each goals, and then each goals will requiring board breaking, right? You have to break this board. So you've been working so hard, you're gonna use your hands, you're gonna use your feet, whether you're striking, punching, or kicking, you have to go through this board to break this board. Is that right? Only way you know you can break this board is your hands or feet have to go through this board. You have that confidence that you're gonna break a board, right? Now, this applies. 자, 이쯤에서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하셔야 되는 게 컨셉을 잡아줬잖아요. 여기서 stop 하면 안 된다. You have to just go through it. 제가 말을 제대로 잘 설명을 했나 모르겠는데. 자, 그런 다음에 life lesson도 같이 들어가요. 자, in life, same thing. Uh, you're gonna confront with a lot of obstacles and a lot of uh, things that you have to overcome. Okay? So it's like a board. If you stop it here, right, you cannot break board. Same thing. You have determined, you have, uh, you have set a goal, right? Then you confront with the obstacle, then you probably want to go through those kind of obstacles. That way, you will be able to accomplish those goals that you have set. So my suggestion here is to remember this moment. Whenever the time that you have this, uh, the confront with those kind of obstacles, I want you to remember. Remember how you break this board. You've been working so hard past quarter or past couple months to prepare this one, right? And you've been working on your kicks or strikes or punch. Because you have prepared, you'll be able to break this board. Now you have to understand how this applies to your real life. Persistence. You have to persist to train. That way, your skill will be improved. Also, you know that you can break the board. That's, that's how you build the confidence, right? Then you'll be able to break board. Then guess what? Boom! You're gonna get next belt. You know you're accomplishing it. So simple board breaking, you learn, you have to, you know, put your time and train and all that. And in order for you to overcome the obstacles in your life, you're gonna have to study hard to prepare yourself. You have to train hard and strengthen your body. Studying hard will actually help you to build the knowledge base in order for you to keep up and, you know, understand things better.
And training hard and keeping up healthy lifestyle will help you to have a strength in your body, and then that help you to have a strong mentality to overcome those kind of uh, obstacles. Simple board breaking will help you to understand the meaning of perseverance. Okay? I hope you understand this. And good luck. 오랜만에 뭐 이렇게 뭐 영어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카메라를 보고 하니까요, 좀 더 힘들어요. <laughs> 자, 그래서 perseverance는 뭐 저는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로 전달을 해주면 그래도 인성교육이나 뭐 life lesson 차원에서 perseverance에 대한 어떤 정의는 충분히 전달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학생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해 주느냐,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어, 준비를 하시느냐, 거기에 이제 그냥 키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 perseverance에 관련된 영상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기분 좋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이렇게 뭐 지나가다가 이렇게 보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시고요. 안 보시는 분들은 안 봐요. 그런데 보시는 분들한테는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고자 하는 사범사관학교, 사범사관학교라고 얘기를 드렸더니 어떤 분들께서 뭐, 뭐 사범사관학교? 이게 뭐야? 지난 영상 한번 보시고요. 이거는 그냥 제 희망사항이에요. 우리 뭐 사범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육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같은 사범사관학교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그냥 한번 희망사항을 적어놓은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자, 참 어려운 한 해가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내년에는요, 올해 못하신 것까지도 모두 이루시는 좋은 한 해 되시길 바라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세상의 모든 사범님, 관장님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